안녕하세요. 배당으로 먹고사는 백수삼촌입니다. 저는 그동안 근근히 한 달에 150만원 가지고 먹고 산다고 말씀드려왔지만 사실 저는 고액 자산가였습니다. 저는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는데 정부에서 그렇다고 하네요. 오늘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 지급 관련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관련 내용을 조금 살펴보고 제가 고액 자산가가 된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2차 민생지원 소비쿠폰은 9월 22일부터 국민 90%에 1인 10만원씩 지급 예정입니다. 고액 자산가를 제외하고 25년 6월 건강보험료 기준 하위 90%가 받게 됩니다. 건보료 상위 10% 분들은 못 받게 되는 겁니다. 건보료 기준은 화면의 표에서 확인해보세요. 예를 들어 본인이 1인 가구이고 직장가입자일 경우 건강보험료가 22만원 이상이면 이번 소비쿠폰을 못 받는 겁니다. 언제 신청하면 되는지도 체크해 보시고요. 이전이랑 동일한 방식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는데요. 앞에서 고액 자산가는 건보료 상관없이 이번 소비쿠폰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고액 자산가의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24년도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12억 초과하거나 24년도 금융소득 합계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라고 하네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올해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 및 납부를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24년도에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넘었거든요. 제가 지난달 배당금 결산 영상에서 가능하면 올해 금융소득을 2천만 원 이하로 맞춰보는 것을 고민 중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사실 영상에선 말씀 못 드렸지만 그 이유 중 하나가 이거였습니다. 이번 정부에서 괜히 금융소득 종합과세자라는 이유만으로 불이익을 받을 경우가 생길 것 같았거든요. 아무튼 대상자분들은 신청기간 잘 체크하셔서 소비쿠폰 받으시기 바랍니다. 보도자료 링크를 댓글에 남겨둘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자세한 내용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고액자산가 백수삼촌 올림.